할렐루야.
그래.
내 마음 어떻게 나라
저, 저까지 간다. 그 고양이 밥을 왜 이렇게 많이 들고 다니죠?
세상 많이 들다.
아이고, 그걸 다 버리면 어떡해요?
잘 못해 못해 내가 이렇게 나가지.
<laughs> 가져가세요. 팔 빠지지, 팔 빠져. 어. 예. 어.
많이 갖고 왔어요.
남자친구가? 이야.
와.
빨리 먹어야겠는데? 자, 왼손. 오늘 영하 십일 도래, 영하 십일 도. 오늘 엄청 추워, 자. <laughs> 그 남자친구한테 고맙다고 꼭 예수 믿으라고 전해. 어? 어. 네, 수고하세요. 예, 예, 아이고. 어, 엄청 많이 추웠네, 오늘도. 예. 오늘 영하 십일 도야. 자, 십일 도, 영하 십일 도. 이거 왼손, 이거 오른손. 밤새 이거 돌렸잖아, 하고 있어. 나는 진짜. 화이팅! 잠깐만. 오늘 영하 몇 도인 줄 알아? 십일 도? 지금, 지금 내부에 십일 도 떴어. 왼손! 이건 오른손. 아니야. 안쪽에 들어있어. 오늘 진짜 춥다니까. 안 추워. <laughs> 야, 젊어. <laughs> 열이 많구만. 양손에 넣어. <laughs> 걱정하지. 이거 왼손, 이건 오른손. 아, 네. 오늘까지만 추운 것 같아. 이거 왼쪽 손에다 놓고, 오른쪽 손에다 놓고. 내일부터 좀 풀릴 것 같아요. 오늘까지만 춥대요. 선물. 혼자 못 그죠? 그죠? 서럽게, 와, 근데 이 반응이 표현이 같은 건데. 다 지독이요, 다. 다 변해. 할렐루야! 내 죄를 씻어. 아멘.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할렐루야!